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복음으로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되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즐거운 띠를 끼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겼습니다. 오늘 주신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그 중에 6절 다시 보겠습니다. 6절, 11장 6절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찾는 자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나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피곤하시죠? 네. 그래도 나왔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개요를 말씀을 받았고, 오늘 이제 구체적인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시키며 살아야 될까? 그 믿음은 과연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실까? 요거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3절에 보게 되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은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셨다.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다 지으셨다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요즘은 진화론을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에도 보면은 보이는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으로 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원래 있었던 것이 아니고 없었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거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언급되는 믿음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 첫 번째 믿음에 대해서 언급된 게 바로 아벨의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렇죠? 이 바로 제사라는 것은 <clears throat> 중보자 되신 대제사장께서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죄 가운데에서 우리를 사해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것이 첫째 믿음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믿음이 뭐예요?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 아멘. 이것이 첫 번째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벨이라는 사람은요, 이름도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런데 아벨은 지금까지도 제사를 잘 지냈다, 예배를 잘 드린 사람이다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름은 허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허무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는데 아벨이 태어났을 때 그렇게 별로 그렇게 신통치 않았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아벨에 대해서 기대를 갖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대 걸지 않았던 그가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참 아이러니컬하죠. 그렇죠? 잘나고 멋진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조금 부족하고 나약하고 사람이 보기에는 나약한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믿음이 좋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려요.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하세요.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우리가 말로다가 나를 갖다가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지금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벨의 산제사. 이것은 지금도 우리가 늘 얘기해요. 가인과 아벨을 비교해서 아벨의 산제사를 드려야 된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신약시대는 그렇게 돼 있죠. 우리는 바로 이 첫 번째 믿음, 구원의 믿음에 우리는 붙들려서 온 하루, 온 모든 삶을 시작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두 번째 얘기한 사람이 에녹입니다. 에녹은 바로 전수자라는 뜻을 갖고 있으며 므두셀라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 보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에요. 969세를 살았으니까 와, 대단합니다. 그렇죠? 아직도 저도 900년 이상을 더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969세 이렇게 오래 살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었어요. 그는 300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갖고 우리의 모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기도 시간이라서 길게는 깊이는 말할 수 없지만 그 개요만은 정확하게 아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아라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노아는 쉬다, 안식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면 모두가 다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구원받았잖아요.
완전한 구원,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완전한 안식을 뜻하는 거죠. 천국을 뜻하는 거죠. 바로 그 완전한 구원을 이룬 사람이 그 예표에서 보여준 사람이 바로 노아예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얘기하죠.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닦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의의 상속자가 되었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열매를 가진 자, 다시 말해서 천국 백성을 만드는 자로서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전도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는, 영혼을 구원해서 영혼을 살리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영혼의 소중성을 갖고 살아가는 믿음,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누구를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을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을 갖고 있죠. 다시 말해서 장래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한 개인에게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올 수 있는 온 백성들을 다 불러서 하나님의 나라에 올 수 있도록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죠. 이거는 바로 곧 우리가 말하는 선교를 뜻합니다. 우리는 선교의 사명을 가진 자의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선교라는 것은 나만 구원받으면 되고 우리 교회만 구원받으면 되고 우리 교회만 부흥되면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다른 교회도 잘 되고 이국 땅, 저 열국의 모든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까지도 살리는 일에 우리는 갖고 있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아브라함은 이런 열국의 아비가 되는 그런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믿음의 시조가 됐다고 얘기죠. 믿음의 시작이 됐다고 하죠. 그러나 그 전에도 다 믿음으로 살았던 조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왜 아브라함에게 그런 말을 했느냐면은 아브라함은 모든 열국의 복음을 전하는, 열국의 믿음을 전하는 자로 귀하게 더 크게 쓰임받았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을까요? 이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뭔가를 이루시는데 그 이루는 것이 눈에 전혀 보이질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동안에 보세요. 이삭이라는 아들을 줄 적에도 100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게 했어요. 100년 동안 뭐가 보였겠습니까? 자식이 보였을까요? 아, 이제는 끝났다 생각했겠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그것을 바라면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그 소망을 놓지 않고 붙들었다는 거예요. 우리 선교지에서는요, 바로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선교지에 10년 동안 선교를 나갔는데 딱 한 명 전도했대요.
10년 동안. 근데 사실은 그게요, 선교지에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그런 사람 많습니다. 10년을 예수 믿고 20년 믿고 30년 믿어도요, 한 명도 전도 못한 사람 있습니다, 여러분. 예, 많습니다, 여러분요. 만약에 10년 동안이라도 한 명씩만 전도를 했다고 하면요, 대한민국 사람들 다 전도됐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런데 10년 동안에 단 한 명도 전도를 못했기 때문에, 예, 이 땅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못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요? 요즘 뭐 일가족, 일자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두 부부가 자기의 자녀 한 명을 전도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는요? 반명도 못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다고요? 그 보이지 않는 성, 천국을 바라보며 그곳에 임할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할렐루야. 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몇 명이에요? 예, 아벨이었죠. 에녹, 노아, 아브라함. 네 사람을 오늘 얘기했는데 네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은 뭔가 봤더니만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본향을 사모했대요. 우리 고향이 어디예요? 예, 제가 요양원에 오늘도 예배드리러 가지만 그곳에 가면 어르신들한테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고향이 어디십니까? 하고 물어보면은요, 뭐 전라도다, 경상도다, 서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이 고향이 아니라 우리의 고향은 천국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지금은 우리는 나그네 생활입니다. 우리의 진짜 고향은 천국입니다. 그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믿음의 궁극적인, 우리에게 믿음을 하나님이 주신 궁극적인 이유는 뭐래요? 예, 천국을 사모하며 천국 백성이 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런데 그 천국 백성이 될 때까지는 우리가 그냥 천국만 바라보며 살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이 안 돼요. 그렇죠? 많은 것들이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이길 수 있는 믿음, 물질을 이길 수 있는 믿음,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 기쁘게 살아가는 믿음, 전도하는 믿음, 선교하는 믿음. 예, 아멘 하면 더 좋겠죠? 할렐루야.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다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해요? 큰 믿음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믿음만 받은 사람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믿음이지만 삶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신만 구원받기 때문에, 자기 자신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작은 믿음을 가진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진 자, 아브라함처럼 열국이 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믿음을 가진 자, 그런 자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믿음, 예배 때마다 예배를 드리는 믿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 이것도 다 믿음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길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오늘도 일터에 나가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우리 시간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믿음을 주셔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큰 믿음을 주시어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 천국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아버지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일터에서도 피곤치 않게 해주시고 곤비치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께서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아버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 힘을 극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장막에 붙드시옵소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아버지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